어, 개목걸이다.
어디서 그런 상스러운 짓을 해?
왜?
응? 뭐가?
뭐?
뭔 소리야?
얼음 안에 부어줘, 옷 안에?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그래?
넌 안 되겠다. 뭐야, 난 브레이크 댄스 추는데.
<laughs>
그 쌀을 기억해.
아니, 배고프다 이거.
꽈배기 먹을까? 꽈배기 먹을까? 꽈배기 진짜 맛있어 보이지?
어?
꽈배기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아, 이거 진짜 미치겠네.
왜? <laughs> 이거 진짜
안 먹으면 후회하신대, 후회한다 이거.
내가 그래요.
아, 오늘 아싸. 잘 뽑고 잘 수 있겠다. 아, 위생장갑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또 먹는 거라니까 저기로 갔네.
데리야끼 하지 말고 이거 아, 맘대로 맘대로.
뭐가 맛있어요, 사장님?
버섯 맛있는 데가 있다던데. 여긴가? 아니다. 생버섯 먹지 않았을 거 아니야?
생으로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
새우도 맛있어.
생으로 하나 먹어봐요. 먹으면 진짜 맛있어. 완전히 고기야. 고기보다 더 맛있는 버섯. 먹어봐요. 구우면 고기.
윤진, 윤진
어,
또!
먹어봐봐.
구미에서 고기 맛이 나는 버섯.
집 가서 맛있게 또 먹어?
응.
같이 나눠 먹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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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하동균이 부른다 하동군의 노래. 하동균이 부른다 하동군의 노래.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곳에서 찾았던 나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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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야. 예, 나비 여기 있지. 레게하는 하동훈에게 요 하동군에 온 하동훈에게 레게 야마 레게 레게 낭만. 하동하면 화개장터만 알지만 내가 친절하게 소개해줄게. 먼저 최참판댁을 소개할게. 대하소설 토지의 배경마을 예예예 이십육 년 동안이나 토지를 집필한 박경리 문학관도 있지. 잠시 현실과 떨어져서 과거의 시간을 즐길 수가 있지. 레게야만 워 say 최참판댁 워 say 최참판댁 호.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볼 수가 있지. 다음은 매암대제원 하동의 필수 코스라고 오 불리죠. 힐링되는 초록의 차밭 거기서 찬잔 하면 낭만이 깃들어 내게는 낭만. 힐링도 낭만 경치는 와우 와우 즐겁다 하하 여유를 즐겨 우리는 춤춰 모두 함께 say 하동 say 힐링되는 하동 힐링이 되는 하동. 화개장터 말고도 갈 곳이 많아. Say 힐링되는 하동 힐링이 되는 하동. 화개장터 말고도 갈 곳이 많아. 드디어 화개장터에 왔지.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길 따라 위치한 그곳 그곳엔 뭐든지 많아. 먹거리도 많고 사람들도 많고 흥도 너무 많고 뭐든지 다 많아. 정겨운 분위기의 시장이 참 좋아. 안 사도 되겠지만 뭐든 하나 사자. 하동을 쭉 돌아보니까 이거 참 힐링이 되는 도시더라. 옆에는 섬진강 옆에는 지리산 자연과 가까이 있는 삶이라 너무나도 좋아. 세계 힐링도 낭만 경치는 와우 와우 즐겁다 하하 여유를 즐겨 우리는 춤춰 모두 함께 say 하동 say 힐링되는 하동 힐링이 되는 하동. 화개장터 말고도 갈 곳이 많아. Say 힐링 되는 하동, 힐링이 되는 하동, 화개장터 말고도 갈 곳이 많아.